자, 보겠습니다. 이혼 가장 후회하는 순간은?
네, 이 재혼정보회사가 이혼 남녀를 대상으로 해서 가장 이혼을 후회한 순간이 언제냐, 이거를 조사했는데요. 남성, 여성 따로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자, 먼저 남성 쪽 보겠습니다. 남성 쪽 사 위는?
사 위. 네, 십사 퍼센트. 집안일이에요, 집안일. 네, 뭐 살림살이, 식사 다 포함되는 거죠.
네.
청소, 빨래.
예. 삼 위는?
자, 집안 행사에 혼자 가는 때. 이거는 뭐 결혼식, 장례식, 제사, 명절 이런 것들 포함됩니다.
그렇죠.
혼자 갈 때, 그렇지.
예, 자, 이 위.
뭐야?
네.
아, 자녀와 멀어지는 거.
자녀와 멀어진다. 이혼하고 나면.
남자들은 그래.
이런 부분들.
자, 일 위는 뭘까요?
아플 때.
아플 때니까.
아플 때? 아. 아플 때?
어.
아, 아플 때.
맛, 맛.
아,
재산.
예, 재산이에요.
재산이야.
마음이 아프죠?
계좌가 아파, 계좌가.
남자는 저렇구나.
네.
재산이구나.
이혼하게 되면 재산분할이 이루어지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오랜 기간, 혼인 기간이 지속돼 있으면은 사실상 절반씩 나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재산이 절반으로 줄어들 것이다.
네네.
이런 상황에서 가장 후회를 남성들은 많이 한다.
아이고.
그런 조사가 나왔어요. 사실 혼인 기간이 오래되면은 이제 거의 절반씩 나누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런데 당장 재산이 줄어들어서 여러 가지 좀 곤란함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거 조사를 재혼업체에서 했잖아요.
예. 예.
어. 재혼을 혹시라도 이제 하고 싶을 때 그때 아, 원하는 상대와 결혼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아. 아, 재산이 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현실적인 곤란함도 생기는 거예요.
여자가 재산 가진 여자하고 하면 되잖아. 뭐. 안 그래? 여자가 가진 여자.
그냥 가진 여자가 반토막밖에 없는 재산 남자한테 오겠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연상하고 하면 되잖아.
그럼 형제는 그렇게 잘 알면서 왜 재혼 안 했어? 연하랑 해.
연하랑 했잖아. 연하랑 했잖아.
어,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어, 예. 아, 우리 어지러워요. 여러분들. 아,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빨리 여자 거 봐요, 여자 거.
자,
우리 다 갔다 온 사람이야.
자, 그래서
안 가면 되지 뭐.
어, 이 위는
네.
똑같이 뭐 재산.
예, 예. 아, 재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일 위는 아니에요. 네, 일 위는 다른 게 있습니다.
일 위는 뭐예요?
여자들이 이혼을 가장 후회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자, 일 위는 아까 그 드라마 속에 힌트가 좀 있습니다.
건강인 것 같아.
있었어요?
있어요?
어, 우리 아내분이 혼자 막 열심히 뭔가 살아보려고 하시죠.
아.
바로
경제력.
네, 가정경제 책임, 집안 살림만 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혼한 후에 재산 분할 받고 또 위자료를 받는다 하더라도 이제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이런 경제 활동적인 부분에서 여러 가지 곤란함을 겪는 경우가 제일 많다고 합니다.
아.
이혼을 가장 후회한 순간이잖아요.
아.
근데 이걸 또 다른 각도에서 보자면 아, 이런 걱정 때문에 이혼을 좀 망설인다.
아.
이런 걱정 때문에 이혼을 못하고 참고 산다. 음. 이렇게도 해석되지 않을까 싶습니다.